북현 오거리 방면 우회.
자, 오늘은 보배쌤이 농부로서 첫 발을 디디는 중요한 날입니다. 그래서 달서구청에 음, 도시농부 베란다 텃밭을 받으러 갈 거예요. 오늘 제가 온 곳은 어, 달서구 송현이동 행정복지센터입니다. 보배쌤이 이곳에 왜 왔을까요?
바로 베란다 텃밭을 수령하러 왔습니다. 담당자분께서 친절하게 차에 잘 옮겨 실어주셨습니다. 집에 와서 열어보니 상추와 또 바퀴와 또 재배에 필요한 여러가지 물품들, 흙까지 꼼꼼하게 다 들어있었습니다.
오늘 달서구청에서 받아온 베란다 텃밭 재료가 있고요. 또 저희 부모님께서 이렇게 조금 식물을 가꾸고 계십니다. 그리고 이 층이 저희 집이고요. 저희 집에 오면 먼저 질문을 받습니다. 밥은 먹었어? 자, 밥은 전 배가 고픕니다. 지금 밥을 못 먹었어요. 자, 그리고 짜잔, 항아리들이 있고 어, 예쁜 식물들도 누가 아기자기 꾸며 놓았네요. 또 이게 지난번 어, 달서구 묘목 나눔 행사에서 받아온 나무 세 가지인 것 같은데요. 뭐 하나는 어, 매실나무고, 하나는 석류나무고, 하나는 뭐라 카더라? 뭐 하여튼 아빠가 세 개를 얻어왔습니다. 아, 블루베리. 근데 뭐가 뭔지 잘 모르겠습니다. 이게 블루베리인 것 같기도 하고, 아무튼 이 나무들이 무럭무럭 자라서 네, 여기에 산소를 많이 공급해 줄 거라 믿습니다. 자, 이거는 네, 돌. 돌이에요. 이름 있을 텐데. 그렇고, 네, 이런 작은 조경수들이 있고, 집 마당은 영천의 제 주차장 정도 됩니다. 짜잔.
아빠의 숙제가 돼버린 베란다 텃밭. 아빠 잘 부탁해요.